이 아침 우리가 나눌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십 절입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오늘 본문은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을 제사장 직무 가운데 세우시는 하나님의 명령하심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그들에게 맡겨진 제사장 직무를 다른 외인이 침범할 때에는 그를 죽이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경계를 분명히 하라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경계를 분명히 하라라고 하는 것은 경계가 무너지면 질서가 깨지고, 질서가 깨지면 혼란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제대로 진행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혼란은 오히려 그 공동체의 파괴적인 기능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교회도 오늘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되새겨서 걸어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의 그 문제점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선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한국교회 안에서도 자기의 역할이 있습니다. 주어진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역할에 선을 넘지 않고 서로 존중히 여기면서 걸어갈 때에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생명력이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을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경계의 선이 무너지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납니까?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다 깨어져 버립니다. 마치 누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분명한 모습이 없습니다. 목사도 목사의 역할을 잃어버리고, 장로도 장로의 역할을 잃어버리고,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의 뜻을 위하여서 모든 지체들이 질서 가운데 정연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선이 무너질 때 혼란에 빠지고, 혼란에 빠지게 될 때 분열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면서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무너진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의미를 오늘 이 성경 속에서 되찾아 볼 수 있습니다. 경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경계를 무너뜨리는 자는 죽이라고. 교회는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서로 주어진 역할 속에서 서로를 존경하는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은 그 질서의 개념, 서로 존중히 여기는 그러한 개념들이 다 무너지고 모든 그 사람이 자기 선명한 역할의 모습을 행하지 않는 가운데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자리 안에 앉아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비판하는 모습 속에서 한국교회는 혼돈 속에 빠져있는 모습들을 드러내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 있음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것. 성부는 성부의 역할이 있고 성자는 성자의 역할이 있고 성령은 성령의 역할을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면서 그 역할 속에서 연합해 나가는 그것이 바로 오늘 신앙 공동체가 가져야 될 근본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계를 세워 경계를 지키라고 하는 그 뜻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되새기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영역을 잘 지켜 나아가되 선을 넘지 않는 모습 가운데에서 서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 속에서 한 몸을 이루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질서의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질서가 존재할 때 신앙 공동체가 혼란 속에 빠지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됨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제 선을 지켜 주님이 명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지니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력 있는 건강한 교회로 우리 모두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